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CarZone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해주시고 최신 군사 장비와 자동차 기술 리뷰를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과 세계의 최신 차량과 전차 군사 기술을 깊이 있게 소개하는 CarZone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보병전투장갑차 K21 전차에 대해 디자인, 성능, 기술 사양 그리고 미래 전장 환경에서의 역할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21은 대한민국 국방기술의 상징적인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기존 보병전투장갑차의 한계를 뛰어넘는 다양한 개선과 진화를 통해 2026년형 모델에서는 더욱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K21 전차는 경량화와 방호력 향상이라는 상반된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위해 첨단 복합장갑과 알루미늄 합금 구조를 적용했으며 이에 따라 기동성과 생존성을 모두 강화했습니다. 차체 전면과 측면에는 최신 모듈식 장갑이 적용되어 위협 수준에 따라 방호 구성을 유연하게 변경할 수 있고 지뢰와 급조 폭발물에 대한 하부 방호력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2026년형 K21위 외관 디자인은 실전성을 강조한 각진 실루엣과 낮은 피탐지 구조가 특징이며 전자광학 장비와 센서가 일체형으로 배치되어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포탑에는 40mm 자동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공중표적과 지상표적 모두에 대해 높은 명중률을 제공하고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과 연동되어 주야간 악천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전투 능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대전차 미사일 발사 옵션이 통합되어 중전차에 대한 대응 능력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K21위 내부는 승무원과 보병의 생존성과 편의성을 고려해 재설계되었으며 디지털화된 전투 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전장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승무원은 전방위 카메라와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를 통해 외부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보병 분대는 차량 내부에서 네트워크 기반으로 지휘 통제 시스템과 연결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은 2026년형 K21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력 계통 역시 주목할 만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험지와 도심 환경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출력 대비 중량비가 개선되어 가속력과 등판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수상도하 능력 또한 유지되어 강과 호수가 많은 지형에서도 전술적 유연성을 확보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최신 유압식 구조로 업그레이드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승무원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2026년형 K21에는 능동 방호 시스템이 새롭게 통합되어 적의 대전차 무기 위협을 사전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가 결합된 이 시스템은 위협 방향과 종류를 즉각 분석하여 대응 수단을 자동으로 선택하며 이는 전차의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요소입니다. 또한 전자전 대응 능력도 강화되어 적의 드론과 통신 교란 시도에 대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보병전투장갑차로서 K21위 역할은 단순한 병력 수송을 넘어 전투 지원과 지휘 통제의 중심 플랫폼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차량에 탑재된 드론 운용 시스템을 통해 정찰 드론을 즉각 발진시켜 전방 상황을 파악할 수 있으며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상위 지휘부와 공유됩니다. 이러한 통합 전장 운용 능력은 미래 전쟁 양상에 최적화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K21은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후와 작전 환경에 맞춘 맞춤형 옵션이 제공되며 나토 규격과의 호환성도 고려되어 다국적 작전 참여가 용이합니다. 실제로 여러 국가에서 K21 플랫폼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CarZone 채널에서는 단순한 제원 나열을 넘어 실제 운용 환경과 전술적 가치까지 분석하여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K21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종합 전투 시스템이며 2026년형 모델은 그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린 결과물입니다. 기동력, 화력, 방호력 그리고 정보 우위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미래 보병전투장갑차의 기준을 제시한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작전 개념 변화와 함께 K21위 운용 방식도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향후 무인 전투체계와의 연동으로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에서 K21은 핵심적인 허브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며 이는 전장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카존은 앞으로도 이러한 변화와 발전을 꾸준히 추적하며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K21 전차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고품질 콘텐츠 제작으로 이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CarZone 채널에서 최신 전차, 자동차 그리고 미래 기술 이야기를 함께 나누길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